안녕하세요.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폐지 추완항고 즉시항고 여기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거 이제 옛날에 다음 블로그에 있던 게 이제 2022년 7월 14일 날 직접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면서 썼던 게 이게 이제 티스토리로 가가지고 저는 그동안 네이버 블로그만 하고 티스토리에도 글을 엄청 많이 올렸었는데 휴먼 계정 된다고 해갖고 연락 와갖고 아, 이 그대로 계속 고객님들이 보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이때 제가 리얼한 사진들이나 이런 신청서 이런 걸 많이 올려놨어 가지고 이런 거에 대해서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것도 보면 이제 개인회생은 이제 일정한 소득을 가지고 있지만 채무를 감당하기 어려운 경우 이제 하는 경우인데 이렇게 했는데도 법무사나 변호사 사무실이 갑자기 없어진다든지 뭐 제대로 송달이 안 돼가지고 돈을 제대로 이제 그 분납금을 안 냈을 때 미납되면 폐지시키는데 그거를 연락을 못 받아가지고 2주 내에 원래 즉시항고 해야 되는데 그 기간을 놓치면 추완항소를 해야 되는데 그걸 뭐 누락된 이유를 내가 판례가 있어요. 인정되는 경우 인정 안 되는 내가 진짜 못 받을 그런 상황이었다는 걸 잘 소명해 가지고 나머지 예치금 내고 잘 살려갖고 하는 게 나아요. 왜냐하면 이것도 새로 신청한다고 된다는 보장도 없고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이 많이 생겨요. 다시 살아나면 강제집행도 들어오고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잘 살리는 게 좋고요. 그 신청서 쓰는 것도 중요하고 그 송달 인지 내야 되고 별도요. 신청 이유도 잘 내고 그 이제 법원 계장님이나 그 담당한테 잘 얘기를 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개인회생이든 파산이든 이게 뭐 내가 뭐 대충 상담받아갖고 아니면 판례나 조문 가지고 아 이건 안 된다더라 뭐 어디 상담 받아 보니까 그게 아니고 뭐 다 안 되고 다 또 되고 이런 게 판단하기 쉽지 않고 전문가한테 들어봐야 돼요. 그거를 그렇게 쉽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으면 그 왜 나한테 오겠어요? 어려운 사건들이 많이 와요. 그 어려운 사건을 잘 해결해 주는 게 중요하고 고객들은 그 이제 거의 목숨이 걸리고 일가족의 목숨이 달려 있잖아요. 잘못해가지고 막 폐지되고 이래가지고 차 안에서 자살하는 경우도 있고 막 가슴 아픈 사연들이 많잖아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싸워서 이기는 게 중요해요. 사람이 살다 보면 많이 어려운 일이 오걸랑요. 그 어려운 일 과정에서도 버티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막 또 이제 막 이거하고 관련해서 개인회생 파산을 무조건 하면 좋은 게 아니에요. 이거를 한번 쓰면 5년 동안 또 못 써먹기 때문에 아주 내가 감당할 수 있으면 갚는 게 또 나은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유료 상담을 하지만 그거를 무조건 막 그 다 사건을 수임해 가지고 막 진행시키고 이러지 않아요. 의뢰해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